예, 반갑습니다. 컨비노스 본부장 이용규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생전 처음으로 화성이라는 도시에 오게 됐습니다. 온 김에 오늘 데몬데이가 끝나고 앱소브 애플리케이션의 동작들을 여러분들께 이 화성대리점 가족 여러분들께 제대로 전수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교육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면역력 향상을 위한 앱소브 새 세대에 배워보겠습니다. 면역은 우리 인체 내외부로부터 우리 신체를 지키는 방어 기능이며 신체를 지키고 신체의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요소로 수면, 스트레스, 활성산소, 그리고 장의 건강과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면역세포의 70, 80%가 장에 존재하기 때문에 장의 건강은 면역에 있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럼 먼저 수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이 7시간의 충분한 수면과 5시간 이하의 부족한 수면을 비교하는 연구를 진행했는데 5시간 이하의 수면 부족 그룹이 감기에 걸릴 확률이 4.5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가 예전에 티칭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수면 장애를 호소합니다. 그럴 때 저는 걱정 마세요, 고쳐드릴게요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한 수업을 시작한 지 한 일주일 후쯤에 요즘 수면은 어떠세요? 라고 물어보면은 다들 요즘 그냥 집에 가면 기절합니다 라고 다 말씀하십니다. 자, 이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늘 일에 신경 쓰는 긴장 상태, 즉 교감신경 상태에서 운동 후에는 이 교감신경을 차단하고 부교감신경 상태에 진입을 합니다. 부교감신경은 안정신경입니다. 그래서 긴장이 해소되어 호흡, 심박수, 혈당을 낮추기에 면역력 또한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충분한 수면으로 이어지는 인체의 기전작용으로 면역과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그냥 운동을 하면 좋다, 운동을 하면 잠이 잘 온다, 이렇게만 다 이해를 하셨어요. 근데 이제는 모든 인체 기전작용이나 의학적, 과학적 근거가 다 밝혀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부분을 조금 이해하시면 훨씬 더 빠른 이해가 되실 겁니다. 또한 이 신경전달 물질인 가바는, 여러분들 가바 아시죠? 가바는 수면 보조제로서의 역할이 아주 뛰어납니다.
스트레스 완화, 근육 이완, 성장 호르몬의 합성 촉진으로 요즘 주목받는 물질입니다. 이 성장 호르몬은 성장기 어린이들 수면 시에 취침할 때 많이 이제 성장 호르몬이 이제 분비가 됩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고 했을 때는 성장 호르몬과 아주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 호르몬의 합성 촉진이 가바의 아주 중요한 또 역할이 되겠습니다. 전남대학병원 정신과에서 불안장애를 가진 환자들을 대상으로 항불안제 대신 가바를 처방하였는데 모든 환자의 증상이 호전되었습니다. 이처럼 가바는 정서적 안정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은, 저는 평소에 이 심박수가 좀 높습니다. 높고 사람이 또 길지 않습니까? 그래서 심장에서 펌핑을 하면은 뇌, 발끝까지 가려면은 평소에 이 맥박이 조금 높은 편입니다. 높기 때문에 보통 제 친구들 운동을 좀 오래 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한 60 몇 박까지 됩니다. 근데 저는 한 90박까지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제가 얘기하는 레드 존, 이렇게 우리 신경이 레드 존, 이제 쉽게 말하면 우리 RP 차량 RPM 같으면 레드 존이 있죠. 그 레드 존이 좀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은 가바를 정말 저한테는 유용한 이 물질입니다. 그래서 가바가 신경 안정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물질입니다. 면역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두 번째, 스트레스 시에는 혈압이 상승하고 심박수가 증가하고 근육이 경직됩니다. 근육이 경직되기 때문에 다시 또 교감신경 상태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이 지속적으로 이 교감신경, 흥분신경이 활성화되면 두통이나 스트레스성 탈모, 과호흡과 수면장애 등의 여러 문제들이 생기며 이는 면역력의 저하로 이어집니다. 미국 심리학협회에서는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과 관련된 모든 요인에 악영향을 주어 결국 면역 체계를 무너뜨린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스트레스, 수면과 운동 부족, 과식, 흡연, 음주 등으로 발생하는 이 활성산소는 세포의 손상이나 단백질의 변형을 일으켜 각종 질병과 노화의 90% 이상의 원인이 됩니다. 독일 하이델베르크 대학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활성산소는 만성염증, 노화, 암과 같은 많은 질병과 관련이 있고 특히 면역체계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면역체계의 70, 80%가 존재하는 장의 건강이 면역에 있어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장은 소화기관인 동시에 외부 물질에 대한 방어 시스템입니다.
장의 면역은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이 8대2의 비율이 가장 이상적이며 한국인의 평균은 63대 37로서 잘못된 식습관, 스트레스, 운동 부족 등은 유익균이 줄어들어 장 기능의 저하로 이어지는 원인이 될 것입니다. 장 건강의 대표적인 유익균인 프로바이오틱스는 인체에 투여했을 때 건강에 도움을 주는 살아있는 생균, 즉 미생물이며 설사나 변비를 줄이고 HDL 콜레스테롤을 높이며 당뇨의 발병을 낮추고 항비만 효과를 나타내는 프로바이오틱스를 적절하게 늘려주는 것이 장 건강을 지키는 길이며 장 건강을 지키는 것이 면역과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이렇듯 수면, 스트레스, 활성산소, 장 건강의 관리는 면역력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이 모두를 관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운동입니다. 자, 운동은 면역 기능의 향상과 근력 운동을 통했을 때 우리 몸에서 나타나는 근력 운동 시에 엄청난 수십 종류 이상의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항암 효과를 증가시키고 운동으로 상승한 체온을, 여러분들 운동하시면은 체온이 올라가죠. 운동으로 상승한 체온을 우리 몸은 원래의 온도로 되돌리려는 항상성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여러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마이오칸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 인체의 성장 호르몬, 뭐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세포 활동이 촉진되고 면역 세포의 기능이 향상됩니다. 자, 오늘은 지금부터 면역력 향상을 시키는 운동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선생님. 자, 면역력 향상을 위한 앱소브 세세는 피라미드 down dog, 피라미드 down dog, gym ball core, back strong, muscle balance가 있습니다. 이 동작들을 오늘 이 대문대 시간이 끝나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제대로 전수대로 가기로 약속했으니까, 자, 오늘은 지금 시간에는 서현진 주임이 시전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제가 한번 드리겠습니다. 넘어가세요. 자, 피라미드 동작입니다. 좀 약간 뒤로 이렇게 오세요. 자, 여러분들 이 동작 잘 안 되시죠? 그죠? 자, 안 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쭉 뻗어보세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 동작이 힘드신 분들은 이 손의 위치가 발 쪽으로 오시면 돼요. 좀 더 오시면 돼요. 그래서 많이 굳으신 분들은 아마 동작이 이렇게 되실 거예요. 그죠? 이렇게 되실 거예요. 뭐 제가 뭐 안 봐도 뻔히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지금 제가 서현진 주임을 티칭을 할 때 항상 마지막에 손바닥을 내 허벅지와 엉덩이를 뒤쪽으로 밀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동작의 기본은 자, 등 쪽에 우리 모든 림프와 모여있는 그 부분을 풀어주고 엉덩이, 햄스트링, 종아리를 이완시켜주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이게 수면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동작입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서현진 주임께서는 앞에 손을 밀면서 엉덩이, 햄스트링, 종아리 쪽에 여러분들 지금 서현진 주임이 가만히 있으니까 안 있는 것 같아도 이 사람은 지금 여기가 터집니다. 죽을 지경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해보시니까 힘드시죠? 아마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요 무릎이 다 구겨지실 거예요. 그죠? 완전히 안 펴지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서현진 주임을 티칭을 할 때는 제가 어떻게 했느냐? 여기서 제가 밉니다. 쭉 밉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좀 이따 제가 한 번씩 시전해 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고통이 엄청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는 100% 동작이 안 된다라는 얘기가 하는 게 이 척추 기립근이 나중에는 이렇게 아치가 돼요. 반대로. 그러면은 한 1등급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지금도 여러분들 보시면 요 동작 나오시는 분들이 거의 뭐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도 몇 번 안 했습니다. 제가 요 동작을 가르쳐 준 지가 한 5번 정도 가르쳤나? 근데 이렇게 됩니다. 제가 다 그렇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다 될 수 있도록. 근데 여러분들이 안 하셔서 그렇지 하시면 다 됩니다. 자, 다음 동작 갈게요. 자, 요 동작도 여러분들 좀 힘드실 거예요. 그죠? Down dog 동작. 자, 자세 한번 취해보세요. 저는 처음에 이 동작을 할 때 제가 죽는 줄 알았어요. 제가 유연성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와, 할 때 이 진짜 몸이 꺾여서 저는 정말 제가 처음에 이 동작을 할 때 정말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자, 이 동작을 할 때 내가 유연성이 좀 부족하고 동작의 수행이 좀 힘드신 분들은 손의 위치가 앞으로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내가 자신 있다 싶으면 손의 위치가 점점 점점 오면 됩니다. 자, 서주임 손바닥 뒤로 약간만 와보세요. 자, 요 직각이 엉덩이 라인이 직각이 FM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수행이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은 이마, 그리고 좀 그 이후에는 턱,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가슴입니다. 가슴을 눌러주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우리가 전면으로 라운딩 되는 자세를 계속 지니고 있습니다. 그죠? 전면으로 라운딩 되는 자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자세를 펴주는 동작을 우리가 거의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동작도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피라미드 down dog은 정말 좋은 동작입니다. 자, 이럴 때, 자, 가슴 됩니까? 예? 가슴 눌려줘요? 내가 봤을 땐 턱으로 하고 있는데.
자, 이 동작을 했을 때 굉장히 유연한 동작입니다. 이 동작이. 요번에 좀 수업 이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일어나 주세요. 힘들어요? 뭐, 매일 하는데 뭐. 저는 처음에 할 때, 이 down dog 동작을 할 때, 정수리가 되었어요. 정말. 턱이고 이마하고 떠나서 저는 정수리가 되었어요. 그만큼 제가 유연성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 정말 제가 유연성을 안 가져봐야 돼. 왜냐하면 제가 운동할 시절에는 유연성이라 하는 개념이 없었어요. 그리고 hip up이라 하는 개념도 없었습니다. 남자는 무조건 허벅지가 굵어야지 엉덩이라 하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근데 요즘 어때요? 허벅지 아무 필요 없습니다. 엉덩이 hip up이 돼야지. 흑인들처럼 중둔근이. 그죠? 위 엉덩이 올라와야죠. 그죠? 다 그걸 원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스트레칭을 다시 한번 다시 공부하면서 한 1년 했습니다. 하루에 운동 끝나고 1시간, 집에서 2시간, 하루에 3시간씩 한 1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작이 이제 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도 그렇게는 못하지만은 매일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그냥 한 번씩 시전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다음 동작. 짐볼 코어. 자, 가지고 오세요. 자, 이 동작도 아주 여러분들 코어 밸런스를 잡기에 정말 좋은 동작입니다. 자, 요때 여러분들이 동작 해보세요. 자, 팔꿈치는 약간 옆으로 벌려줍니다. 벌려주시고, 자, 이 동작이 수행하실 때 이게 수평으로 사선으로 가는 동작이 아닙니다. 엉덩이가 약간 들려야 돼요. 자, 수평으로 가게 되는 순간에 내 척추기립근의 개입이 들어가 버립니다. 자, 다 제가 척추기립근을 수축시키라고 하는데 이 동작은 척추기립근을 수축시키는 동작이 아닙니다. 이 동작은 엉덩이가 약간 들려서 코어를 말아줘야 됩니다. 약간 복압을 말아주셔야 돼요. 자, 말아준 상태에서 대부분 여러분들 이 동작 해보셨죠? 팔이 이렇게 되죠. 그죠? 자, 어깨로 다 누르고 있습니다. 쭉 밀어야 됩니다. 물어서 이 견갑골이 플랫하게 서주셔야 돼요. 플랫하게 서주시고 코어가 살짝 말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동작이 지금 서현진 주임 같은 경우는 코어 쪽에 엄청나게 데미지 갈 거예요. 그래서 전면적인 이 전면 코어의 밸런스, 뒷면 코어도 밸런스를 다 잡는 동작이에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수행이 좀 더 되신다. 그러면은 한쪽 다리를 살짝 드는 거예요. 자, 이 난이도가 여러분들 조금 이따 해보시면 되겠지만은 이 난이도가 운동을 하신 분들도 안 쉽습니다. 이 코어로 이 모든 밸런스, 보세요. 이 친구 보세요. 지금 달달달 떨잖아요. 그죠? 이때 벌써 이 서주임의 코어 쪽에 근육은 심부근은 엄청나게 밸런스를 잡고 있는 거예요. 정말 좋은 동작입니다. 동작. 힘들어요? 네. 그만.
어저께 이 우리 서주임이 짐볼을 본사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면 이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토고볼이 한 5, 6만 원씩 하는 이 토고볼 중에서는 벤츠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성 대리점에서 한번 해봤는데 이 10,000원짜리로 하니까 이 밸런스가 안 잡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벤츠를 타다가 이 아반떼를 타니까 어우, 제가 적응이 안 되는 거죠. 본부장님, 제 짐볼은 좀 꼭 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가지고 왔는 겁니다. <laughs> 자, 다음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백스트롱. 자, 백스트롱 의자 하나 가지고 와보세요. 자, 이 동작도 제가 <clears throat> 여러분들 우리 혈액, 영양, 면역, 체지방에 전부 세 가지 동작입니다. 다섯 가지인데 나머지 요 두 가지 동작은 공통 동작입니다. 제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이 동작을 다 넣어놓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 정말 내가 hip up을 시키고 싶다. 내가 정말 위에 중둔근을 발달시키고 싶다. 그러면 이 동작을 배척하면은 안 됩니다. 자, 스쿼트를 하더라도 중둔근만 타겟팅을 할 수 있는 동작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하시면 허벅지가 더 빨리 발달될 거예요. 이 동작은 제대로 되게 중둔근만 타겟팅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제대로만 시전하시면은. 자, 잡아주세요. 자, 정지. 자, 어떤 동작이든 하체 쪽에 운동을 하실 때 최초의 스타팅을 할 때 고관절 가동 범위를 최대한 접어주셔야 됩니다. 자, 제 몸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고관절이 가동 범위가 최대한 안 됐다. 안 된 상태에서, 자, 내가 고관절이 이렇게 앞으로 말려갔다. 척추가 말렸다. 이 상태에서 하체 운동을 하면 전부 대퇴사두에만 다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보셔도 그렇죠? 힘이 이렇게 웃겼는데 계속 여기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쿼트 하라 무릎 아프다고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자, 고관절 가동 범위를 최대한 잡아주셨다. 이 상태에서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보셔도 무게중심이 허벅지 상부 엉덩이 쪽으로 밀려나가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동작도 처음에 스타팅을 할 때 고관절 가동 범위를 최대한 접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척추 기립근이 잡힌 상태에서 이 엉덩이, 왼쪽 엉덩이의 중둔근의 텐션이 엄청나게 갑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자, 10개만 해봅시다. 자, 이때 오른손은 바닥에 내가 꾹 누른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누른다는 느낌으로. 자, 천천히 하세요. 자, 왼쪽 중둔근만 꾹 누르, 고관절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은 대부분 많이 내리시는 분들, 많이 내린다고 운동이 되는 게 아닙니다. 내 고관절의 가동 범위만 내가 가지고 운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 고관절의 가동 범위만 여기서 여기까지 딱 걸어가지고 올릴 때도 중둔근을 올리고, 그죠? 딱 가동 범위 여기까지만 많이 내려가지 마세요. 풀리잖아요. 자, 여기 정지. 자, 이 정도만 하면 돼요. 자, 다시 꾹 눌렀다. 누르고 올릴 때는 중둔근으로 쭉 뽑아 올린다는 느낌으로. 자, 이럴 때 만약에 서주임의 오른손에 덤벨이 한 5kg, 10kg 걸렸다면은 이 친구는 요 동작 한 3세트 하고 나면은 엉덩이 진합니다. 그죠?
자, 반대로 한번 해주세요. 자, 다시 한번 잡아주세요. 자, 시작. 자, 이 동작을 하실 때도 약간 대부분 분들 보시면은 무릎을 일자로 펴십니다. 무릎을 살짝 굽힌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살짝 뺀다는 느낌으로, 이 고관절은 크랭크 축이라고 생각하세요. 크랭크 축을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 거예요. 여기서 꾹 눌러줍니다. 다시 올라오고, 다시 꾹 눌러주고 올라오고, 다시 꾹 눌러주고 올라오고. 그죠? 무릎 보셨죠? 살짝 구부린 상태가 돼야 돼요. 그리고 엉덩이 살짝 뒤로 밀리는 느낌으로. 이해되셨죠? 자, 앞에 두세요, 그냥. 자, 이 머슬 밸런스 동작 여러분들 해보시니까 쉽지가 않죠? 이 동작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편한 대로 자세 보세요. 자, 반대로 잡아봅시다. 저쪽으로 할까요? 저쪽으로 잡아주세요. 아니, 편한 대로 했어요. 자, 잡아주세요. 자, 처음에 자세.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2인 1조가 되시는 거예요. 원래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만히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원래 항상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게 축 다 안 되는 분들은 요까지만 하라고, 요렇게만 하라고. 원래 이게 노인들 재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정 안 되면 여기서 뒷다리 짚고 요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대부분 하시다 보면 전부 욕심을 다 내는 거예요. 그냥 막 계속 앞으로 가면 좋은 줄 알고 막 계속 막 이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은 계속 이래가 막 계속 이걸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가르쳐 드립니다. 자, 잡으세요. 자, 2인 1조로 합니다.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자, 갑니다. 시작. 6, 6, 6. 자, 5개만 해볼게요. 하나, 둘. 지금 서주면 살짝 엉덩이는 본인 스스로 엉덩이를 뒤로 민다는 느낌으로 갈 거예요. 자, 아주 쉽죠? 중심을 여러분들 잡기 정말 쉽죠? 그죠? 이 동작도 제가 다 고안을 했는 겁니다. 예? 좋습니다. 자, 반대로 한번 가봅시다. 이 동작 맞아요? 이렇게 맞아? 자, 시작!
자, 천천히, 천천히 해야지. 자, 서주 운동 생각하지 말고 저 회원님들 보셔야지. 자, 쭉. 자, 쭉. 자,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동작 취하기가 훨씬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몇 번만 연습을 하시고 나면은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 동작이 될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1주, 2주만 연습하시면은 스스로 다 되실 거예요. 근데 이걸 자꾸 수평을 만들려고 생각하시니까 힘든 거예요. 수평을 안 만드시고 상체는 요 정도만 딱 내려가세요. 요 정도 왜? 해보세요. 자, 아니, 요 정도만 내려가도 제가 봤을 때는 오른쪽 엉덩이 중둔근에는 텐션이 딱 걸립니다. 근데 이걸 많이 내려가려고 하니까 중둔근의 텐션이 풀려버리는 거예요. 이해 가시겠습니까? 자, 오늘 좀 이따 끝나고 나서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자, 오늘은 시간 관계상 간단한 이론과 서주임의 시전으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짧게 요약된 내용이지만 면역력 향상에 대한 핵심은 여러분들께 전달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속 반복적인 실행입니다. 이 실행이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 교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